오케이, 밝은 데 놓고. 어, 불 못 켜니 여기? 아, 왜 이렇게 어둡니? 오케이. 야, 비밀문이네. 야. 어, 여기 못 봤는데? 버려. 쌤, 이 해골은 내가 멕시코에서 찾은 것 중에 최고야. 뭔 소리야. 정신병자네 진짜. 어, 여기 뭐야? 어, 여기 오, 여기 왔었나? 우리 온 적이 없죠 여기는? 아, 그렇죠. 불을 켜야 되는데 불 어떻게 켜니? 집 되게 넓다. 어떻게 외워 집 여기? 아, 지도가 있으니까 어, 괜찮은데. 음, 수건이 이렇게 있고요. 음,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음, 보면요. 서류철을 열어봅시다. 어, 종이조각. 이런데 비밀번호가 있을 거라고. 학생 이름 사만다 그린브라이어. 어, 뭐 됐어요. 뭐, 음. 오늘 오후 동안 네가 우리 얘기를 들으려 하지 않으니 확실하게 하기 위해. 뭔 소리인지 님, 님들 들었죠? 뭔 소리인지. 들었지, 들었지. 여러분들 열두 시 지났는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I had an interesting talk with Mom and Dad tonight. One you're never gonna need to have. I mean, you've known, right? I've known. I've known since, like, She-Ra. Mom and Dad didn't, I guess. But they saw the zine and the stuff on the locker, and they were like, is there something we should know about you and Lonnie?
어! 엄마 눈치챘어.
And so here's the thing. I was prepared for them to be mad or disappointed or start crying or something, but they were just in denial. You're too young to know what you want. You and Lonnie are just good friends. You just haven't met the right boy. It's a phase. That's what I didn't see coming. That they wouldn't even respect me enough to believe me. Well, joke's on them, 'cause they're in for one very long phase.
안 돼! 벌써 성 정체성을 깨닫다니. 위험하군. 어, 이거 들어볼까? 버리고. 뭐 살펴보진 못하네요. 어? 예기치 못한 용사 테란스 엘 그린브라이어. 포기하지 말아요 여보. 이런 거 말고 쓰레기통 이런 거 다 뒤져봐야 된다고.
접시 이런 거 다 들어봐야 돼, 이거. 다 들어봐야 돼. 맞아요. 안 돼. 제 유행어 맞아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지울 수 있는 건가? 어, 오. 엄마, 아빠, 그리고 쌤 잘 지내나요? 제가 보낸, 예, 그림 엽서죠? 바티칸은 참 이상해요. 아시겠지만 중세시대부터 내려온 뭐 이상한 역사 공부하고 있어요. 우리 갑자기. 자, 다음 목적지는 바르셀로나예요. 축구 보러 갈 거거든요. 진정해서요, 아빠. 축구 좋아하시는 거 알아요. 자, 사랑하는 케이티가 좋아요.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죠. 이제. 이게 뭐야 여기 근데? 여기 뭐야? 이 집 왜 이렇게 넓냐? 미치겠, 미치겠네. 안쪽부터 한번 뒤져보자. 여기 다 뒤져봐야 된다 그런 거. 어. 음, 청소해볼까? 음, 더러운데? 음, 자. 어, 안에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그죠? 뭐 엄청 막 이렇게 꼬여서 놓진 않았겠지. 그치. 안에 다 뒤져봐야지. 어, 오케이. 점프 안 되나? 음. 전화기, 전화기. 음. 뭐 이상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펜, 펜, 펜. 어, 케이티가 이번 달에 귀국. 아, 저죠. 케이티가 접니다. 유월 삼월에서 칠일 결혼 기념일 여행. 아, 결혼 기념일 가신 거네요. 근데 왜 이렇게 집이 더러워? 아, 피자 없다. 아, 아 배고파. 별거 없죠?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카드팩? 버려. 어, 카세트? 좋은데? 노래 좋은데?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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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탈락.
조나단 블레어 부부 장녀의 결혼식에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신. 오케이, 이런 거 뭐 됐고. 쌤의 일정. 베델가에 있는 크라운버거에서 근무합니다. 어? 알바를 하시네? 오, 좋은데? Hi hi. 어, 뭐야. 아, 냉장고에 들은 게 없죠? 아, 바나나랑 사과 세 개. 아, 엄마 좀 장 좀 봐와요. 엄마 먹을 게 없어요. 엄마. 야, 탈락은 욱징님 거라고? 야, 탈락 내가 먼저 한 거야. <laughs> 뭔 소리야. 누가 그래. 야, 이거 다 갖다 쓰니까 이거 다, 다 누가 누구 건지 모르네, 사람들이. 어? 모든 유행어는 저부터 나온 거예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들 잘 모르시네. 쭉! 열어볼까? 어, 뭐야. 아, 오늘 오 분에 한번 들어갔다 와야겠다. 추운데. 아, 점프가 안 되냐 이 게임은. 안 끼는데도. 아, 뭐 여기서 뭐 더 이상 뭐 먹을 게 없네요. 예. 어, 뭐야 여기. 야, 여기 뭐야 또? 집 뭐 이렇게 쓸데없이. 쌤, 너희 엄마와 나는 유월 삼일에서 칠일간 긴 결혼 기념일 여행을 떠날 거란다. 산에 캠핑을 하러 갈 텐데 뭐 이렇게 뭐 해서 뭐, 뭐 피자 시켜 먹을 때 사십 달러 식탁 위에 뒀다. 막 잘 지내고 있거라 아빠. 쓰레기통 뒤질까? 따라라 따라 따라라라라 따라 버려. 따라. 어, 로니 부모님이 여행을 가셔서 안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란 따라란. 네가 떠나는 날까지 집은 우리 세상이야. 매번 다락에 숨어있던 거 대신 내 방에서 밤을 보낼. 안돼! 따라라라라라라라 안돼! 다락에 끽해한 매력이 있긴 하지만 내 방이 더 따뜻하잖아. 안돼! 따라라란. 쌤, 부모님이 안 계시는 동안 본인 침대에서 어때? 안돼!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란. 로니, 그건 좀 역겹다. 항상 이렇다니까 쌤. <laughs> 아, 더러워 이 새끼. 아, 얘네들 뭐하는 애들이야. 어? 버려 버려. 아, 그래서 이, 이렇게 집을 다 망쳤구나 애들이. 지금 부모님이 여행을 가셨고 이 친구들이 지금 다 집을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든 거예요. 아, 이놈의 새끼들 이거 걸리기만 해봐 이거. 어? 다, 다 지 뜯어버려야지 이거. 어. 별거 없나? 어?
어, 뭐 이런 거는 뭐 대충, 예, 보고요. 중요한 거 보고 싶, 보, 이거 내용까지 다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예, 일시정지, 유튜브 가셔가지고 일시정지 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야 이거? 어? 버려. 어, 뭐야 이건? 아, 이거 아까 탈락 그거구나. 어. 버려. 아, 버려, 버려. 여기다 버려야지. 어. 하드팩 버려. 나가보죠. 여기 어디야? 내가 왔었나 여기? 아, 왔었구나 여기. 오. 오. 오! 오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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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입니다. 지금 녹화본을 띄고 있는 중이라서 인사 일일이 못 해드리는 점, 예, 죄송합니다. 뭐 어떻게 하는지 뭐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야, 이제 막혔는데? 비밀번호에 비자도 안 보이는데 지금? 어, 어, 여기다. 오. 어, 바르셀로나. 어, 여기다. 엄마, 아빠, 그리고 쌤, 잘 지내죠? 전 바르셀로나에서 아름다운 해변을 만끽하고 있어요. 또로록 또로록 또로록. 얼른 집에 가고 싶어요. 사랑하는 케이티가. 아, 여기 맞네. 일로 가는 거 맞네요. 어, 뭐야 이거. 탈퇴. 로니 디의 작별 무대. 걸스카우트의 마지막 공연. 전 연령 삼 달러. 엄청 싸군. 유월 삼일 토요일 토니 개성.
Lonnie had her going away show with her band tonight. She's so incredible on stage.
잘 자요.
When she was singing, I could practically forget everything. That we only had forty-eight hours left.
로니 완전 뭐 노래 못 부르더만.
That I don't know what comes next. That I can't live without her.
안 돼!
Then she dedicated the last song to me. And I couldn't take it. I was out on the curb in the alley, sobbing till my ribs hurt. I would follow her anywhere, Katie. But I can't. Where she's going. After a long time, she found me. She said she was sorry. She said, I wish things could be different. I just wanted to make you happy. I said, I don't think you can anymore.
헐. 아, 제가 여기서 왜 아무 말도 안 하냐면은 이제 스토리에 이 연기자분이 굉장히 열심히 녹음하셨을 텐데 제가 끼어들면은 굉장히 망칠까봐 그냥 이제, 음, 입을 닫고 있었던 거죠. 예. 뭐 이런 거 저는 이런 거 읽죠. 뭐 백육십오 가지의 요리법 포함, 남은 재료를 어떻게 할까요? 이런 거. 어. 아, 이런 거 말고 막, 어. 여기는 그냥, 어. 어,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세탁기 열린다. 오, 야, 빨래 해야지. 섬유 유연제 넣고 이렇게. <laughs> 그렇지? 섬유 유연제 이렇게 넣고. 음, 음. 이보다 더 잘 설명할 길이 있으면 좋을 텐데. 나는 군대랑 함께 자라왔어. 나의 일부분이지. 쌤에게, 로니가 쌤에게 보내는 편지죠. 우리 아빠의 군대 친구들은 마치 가족 같아. 나도, 나도 죽을 때까지 군대에 몸을 담을 거라는 걸 언제나 알고 있었고, 그것 말고 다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어쩌면 언젠가 나도 자대에서 자리를 잡고 너도 졸업을 해서 유명한 작가가 되면, 내가 눈을 감고도 탱크를 조립하는 때가 되면 상황은 달라질 거야. 그럼 우리는 함께 할 수 있어. 그때까지 안녕. 하... 로니의 작별, 예, 편지였네요. 음, 공포게임 아닌 것 같은데? 어, 야, 뭐, 야, 집 완전 넓어. 이거 뭐야? 집에 뭐 이런 곳이 있어. 어? 뿅? 이제 긴장감 따위는 없다. 이제 긴장감 따위는 없고 그냥 뒤질 뿐이죠. 자, 쪽. 좋아. 어? 어? 뭐야 저거? 북? 뭐야 저거 동그라미 친 거 기억해 빨리. 님들 기억해요 빨리. 아, 여행일이구나 이건. 아, 여행일자구네요. 예, 별거 아니고 여행일자. 어. 부부상담. 음. 버려. 편지 읽기. 음. 대, 대강 뭐 그러네요. 이런 거 뭐 쓸데없는 스토리고. 예, 딱 중요한 스토리가 어. 오! 오! 실행 장소 아래층의 비밀의 문. 유월 오일 자정 최종 준비 완료. 뭔데, 뭐 하는데?
We agreed our last night together would be our happiest ever, and we'd forget tomorrow was going to come at all.
안돼! 마지막 밤 안돼!
It worked for a while. We had a good time seeing Oscar off, then ran up to the attic to look through our photos, to find one for Lonnie to take with her.
And looking at them, I realized they were all in the past. And there wouldn't be any more. And I didn't know what I was going to do. And I cried. And she held me. She said she knew it was hard, but life would move on. I said I didn't want my life to keep moving without her. That's when she cried too. I was so exhausted. I must have fallen asleep like that, in her arms.
안 돼!
In the morning, I woke up, and I was finally alone.
안 돼! 걔 이거 완전 공포 게임이다 이거 진짜. 야, 이게 공포 게임이지 뭐가 공포 게임이야. 아무튼 찾았어요. 자, 여러분들 일일이 인사 못 드린 점 죄송합니다. 지금 생방송이고요. 예, 자, 녹화 중이라서 예, 일일이 예, 인사 못 드립니다. 자, 지도를 볼까요? 비밀의 문. 어디가 비밀? 어, 여기 뭐야? 어, 여기는 안 나왔었는데? 어, 이제 가봐야겠다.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일로 가서요. <clears throat> 일로 가서 여기에 비밀의 그게 있다는 거냐? 오케이. 오, yo, yo, what's up, man, yo? 어, 여기 뭐야? 어, 안 돼! 이거 뭐야, 이상해. 아, 이게 오스카예요? 아, 이게 오스카구나. 명찰. 아, 오스카 마슨약국. 아, 오스카네요. 분신사발 해가지고 여기 뭐, 어, 했더는. 어, 어, 다락방 열쇠. 오케이, 좋아. 좋아. 다락방 좋아.
The sunset light in this house is the saddest thing I've ever seen. I just want to sleep. When I'm in the attic, it almost feels like Lonnie could still be here. She's just downstairs. I'm just waiting to hear her pull down the hatch and come running up. Maybe I'll go up to the attic and wait.
안 돼! 박스? 컨퍼런스군. 일단은 알겠습니다. 다락실 열쇠를 얻었고요. 다락실로 가겠습니다. 다락실에서 무슨 일이, 다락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 밝히도록 해보죠. 좋아요. 드디어 다락방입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되셨습니까? 고! 어, 무서워, 이씨.
무서워, 이씨. 뭐야, 여기, 씨. 뭐야, 이거. 정육점인가? 안돼! 여기는! 쌤, 언제까지나 우리의 추억을 기억할게. 흔들리지 마. 끝내준다. 사랑해, 로니가. 근데
Oh my God. Katie, I, I fell asleep in the attic, and Lonnie in my old spot, and I missed the first two calls. I just barely caught the third one before the machine got it. And it was Lonnie, on a payphone. She'd been on the bus to basic, and she said she couldn't, she couldn't think of anything but me and us, and that she couldn't go through with it, with the army and being apart and all of it.
헐.
And so she got off the bus in Salem. She said, Sam, I want you to pack up everything you can and get in your car and come find me. And let's just drive until we find somewhere for us. And she asked me if I could do that. And I said yes. Yes.
언니에게 왜 이런 쪽지를 남겼을까요? 아무튼 떠난 거 같긴 하네요, 동생이. 쫑? 뭐야 이건? 어우씨. 갑자기 감동 스토리야, 갑자기 이상하게. 안돼! <laughs> 딱 봐도 여자, 딱 봐도 여자 손이잖아, 둘 다. <laughs> 야, 동성애자, 동성애에서 남자 역할, 여자 역할이 어딨어요? <laughs> 둘 다 여잔데. 안돼. 언니에게 보내는 편지, 마지막 편지인가요? 짜라라라 짜라라 엔딩인가요?
Katie, I'm so sorry that I can't be there to see you in person, that I can't tell you all this myself. But I hope as you read this journal and you think back, that you'll understand why I had to do what I did, and that you won't be sad, and you won't hate me, and you'll just know that I am where I need to be. I love you so much, Katie. I'll see you again someday. Love, Sam.
아, 정말 무서웠어. 곤홈 엔딩입니다. 자, 앞서 봐, 보셨듯이 네, 대충 내용이 이렇습니다. 네, 동생의 사랑을 찾아 떠나는 그런 여정을 집안에서 찾아가는 게임이었습니다. 아, 스토리는 확실히 참신하네요. 예. 확실히 스토리 게임이긴 한데, 아. 아무튼 예, 처음엔 떨기도 했지만 예, 공포 게임 아니었네요. 괜히 떨었네. 오해해서 죄송합니다, 제작자분. 완전 이거 반전 게임이네. 공포물인 줄 알았는데 공포 하나도 없고, 중간에 막 갑자기 분신사바 나오고 막 그러길래 나는 막 귀신 나온다고 하길래 귀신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예. 자, 시청해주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묵찌빠의 곤홈 엔딩 봤습니다. 안녕.